P만큼 평이동했으니까 그럼 그대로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죠. 점근선이 얼마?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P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근데 식전체 절대값 있으니까 접혀 올라가겠죠. 이렇게 접혀 올라갑니다. 점근선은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P에서 플러스 P가 되겠네요. 근데 y는 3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걸 보니까 3이 어디 있어요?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네요. 괜찮아? 그러면 3이라는 건 결국 의미하는 게 뭐야? 0과 P 사이다. 이렇게 잡고 가시면 돼요. 그러면 끝났네. P는 8보다는 작고 3보다는 크니까 4, 5, 6, 7 중에서 하나겠죠? 자연수라면. 다음 16번입니다. 한번 보자. 16번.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그림 한번 그려보자. fx라는 그래프가 있었어요. Fx가 증가함수인 로그함수야. 이렇게 생기는데 절대값을 때렸으니까 밑에 있는 부분이 접혀 올라가겠죠. 그럼 그림 자체가 아마 이렇게 되었을 거라고 보여요. 괜찮아, 여기까지? 이게 y는 로그 2의 x야. 밑에 있는 부분 접혀 올라간 부분은 마이너스 달리고 오겠죠. 그럼 y는 마이너스, 선생님 마이너스 밑으로 낼게요. 로그 2분의 1의 x 이렇게 얘기할게요. 괜찮아? 이게 fx입니다. Fx는 플러스이네요, 마이너스네. 마이너스는 밑을 2분의 1 고쳐서 얘랑 얘 두 가지 그려주고요. Gx는 감소함수인 지수함수니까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이렇게 그렸어요. 괜찮아? 이렇게 그렸어요. 그랬을 때 만난 두 점을 각각 x1, y1과 x2, y2라고 두고요. 다음 2에 있었으면 이번엔 증가함수네요. 증가함수니까 그림 꼬라지가 여기가 0,1이니까 얼추 이렇게 생겼겠죠? 여기를 지금 우리는 x3, y3라고 이야기를 하겠대요. 괜찮아요? 그럼 얘가 y는 2의 x승 그렸어요. 얘는 y는 2분의 1의 x승이야. 그랬을 때 그런 걸 찾으세요. 됐어? 일단 26번을 풀기 위해서는 일단 그림부터 이렇게 그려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림 정도 그리시면 한 50%는 푸신 것 같아요. 됐어? 네, 그림도 안 그리고 모르겠다고 별표 쳐놓지 말란 말이야. 이래. 그래서 혹시 이 문제 틀리신 분 있으면 설명 듣고 있으면 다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세요. 이 그림. 그래서 문제를 풀기 전에 쌤이 간단하게 넘어갈 게 뭐냐면 바로 요 3거든요. 왜냐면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야? 얘랑 얘랑은 역함수 관계야. 밑이 2분의 1이고 지수 로그잖아요. 그럼 얘랑 얘랑은 역함수 관계예요. 이해돼요? 네, 밑이 2고 지수 로그잖아요. 그럼 이 점과 이 점은 무슨 관계란 얘기야? 역함수 관계란 이야기야. 쌤 말 이해돼요? 선생님 요 x3, y2를 뭐라고 쓰셔도 전혀 상관없다는 얘기야. y2, x2 이렇게 써도 전혀 상관이 없겠다라는 얘기야. 됐나요? 결국 이걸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라는 문제고요. 저번에 쌤이랑 같이 한번 했었으니 이걸 기억했으면 아마 맞췄을 테고 잊었으면 틀리셨겠죠? 난 찍어서 맞췄는데 그러지 말고. 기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x1에서 1 빼고요. y1에서 1 빼시면 양수일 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 여기가 지금 1인 점이고 여기가 지금 1인 점이거든요. x1에서 1 빼면 음수예요. 여기가 1이니까 y1에서 1 빼면 음수예요. 이거 둘 다 음수 음수입니다. 음수 음수 곱했으니까 당연히 0보다는 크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다음 니은 볼게요. 니은이 뭐가 좀 복잡하시니까 쌤이 일단은 공통적인 걸로 한번 슬쩍슬쩍 묶어볼까요? x1, x2랑 x 넘기자. x2 이렇게 y1, y2, 마이너스 y1. 그럼 묶이잖아. x2로 묶이니? x1, x1 빼기 1, y1으로 묶이니? y2 마이너스 1 이렇게요. 됐어? 그리고 나서 뭐야? 넘길까요? 넘겨볼까요? 넘겨보자. y2 마이너스 1분의 x2, y2 마이너스 1이 y2 마이너스 y2가 음수냐 양수냐? y2, y2, y2 어디냐? y2 y2, y2, y2에서 1 뺐어. y2에서 1 뺐으면 음수잖아. 음수잖아. 그럼 양변을 음수로 나눈 거고, 그 다음에 x, 아이씨, 내가 헷갈려. 다시 이 방법 이렇게 돼 있는 건데 <laughs> 정말 y2 빼기 1이 y2 빼기 1은 음수예요, 양수예요? y2 빼기 1은 y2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1 빼면 음수잖아요. x1 빼기 1은 x1은 여기 있잖아요. 1은 여기 있고 그러면 음수잖아요. 그래서 음수로 나누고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바뀌었으니까 원래랑 똑같을 것이다. 괜찮아? 어우, 헷갈렸어. 그리고 나서 얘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생각도 하실 수 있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쌤이 아마 쌤 기억으로는 얘들아 너네 이 문제 틀릴 수는 있거든요. 근데 딱 두 가지는 기억하자. 첫 번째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라는 거랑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하자라는 거, 이렇게 딱 두 가지만 기억하자 그랬어요. 틀려도 되니까 두 가지만 기억하자 그랬어요. 얘를 어떻게 해석하자?
아, 너희가 있었으면 큰 소리로 대답해줬을 건데 없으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하자는 얘기야? 기울기로 해석하자는 얘기야. 기울기. 얘가 의미하는 게 x1, y1과 1, 0 사이의 기울기로 해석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괜찮아요? 얘가 의미하는 게 바로 기울기라고요. 기울기. 근데 얘는 조금 희한하네요. 이거는 뭐야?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역수를 때려놨어요. 아우, 뭐야, 이거 어떻게 풀어? 기울기를 역수 때리면 뭐냐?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써먹었던 얘 좀 갖고 올게요. y2를 뭐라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x3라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x2를 뭐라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y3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으니까 얘는 x3, y3와 1, 0 사이의 기울기를 뜻하는 겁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다 나왔네. 이 점과 1, 0 사이의 기울기와 이 점과 1, 0 사이의 기울기 중에서 누가 더 큽니까? 이런 얘기고요. 이 점과 이마의 기울기, 이 점과 이마의 기울기 누가 더 커요? 우린 직선은 위에 있을수록 크다 그랬잖아요. 이마의 기울기가 더 큽니다. 이마의 기울기가 더 큽니다. 니은 맞는 말이에요. 괜찮아? 디귿은 뭐 끝났지 뭐. 이마 y2, x2 고치면 두 개 빼면 0이니까 넘어가면 되겠네요. 돼요? 할만하시겠어요? 자, 복습 좀 해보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입니다. 마지막이네요. 17, 18, 19, 20 되겠습니다. 17번부터요. Y는 4의 x승이라는 지수함수와 이렇게 생긴 지수함수가 있는데요. 여기 어디 x에 p 이렇게 삐용 그어놨대요. 그랬을 때 만나는 교점 여기 있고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일 때 뭘 좀 구해주세요 뭐 그런 얘기예요. 뭐 길이 구하세요 뭐 이런 걸려나? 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유의 문제는 결국 임의의 점잡기로 들어가시는 건 이제 너무나 익숙한 문제시니까 선생님 이 점을 p, 4의 p승이라고 이 점을 p, 2의 마이너스 p 플러스 2승 플러스 2 이렇게 둘게요. 그럼 이 점은 어떻게 해요? 아, 얘랑 얘랑 연립하냐 얘들아? 지수함수랑 지수함수랑 연립 어떡하냐? 지수함수랑 지수랑 연립하는 방법 선생님이 알려드렸잖아요. 지수함수랑 지수함수랑 연립 방법. 아, 아니 대충 한 1, 1, 1. 오씨 대박. 야! 1,4 1,4예요. 교점 1,4입니다. 야매가 아니야. 이렇게 푸는 거야.
진짜야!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끝났어요. 우린 둘이 교점까지 찾았단 말이야. 이해되겠어요? 마지막 이마 이등변 삼각형입니다를 사용할 건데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를 사용하려면 얘랑 얘랑 거리 공식 쓰고 얘랑 얘랑 거리 공식 쓰고 두 개 같다 이러면 좀 잔인하잖아. 그건 좀 싫고 쌤이 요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에 대한 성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아. 얘랑 얘랑 중점이 바로 얘다. 얘를 이용할게요. 괜찮아요? 얘랑 얘랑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4다. 됐어? 중점이라는 게 평균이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2로 나누면 얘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4의 p승이랑 2의 마이너스 p 플러스 2승 플러스 2랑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4다. 이렇게 식을 쓸게요. 괜찮아요? 그리고 식 전체 2를 곱하고요. 그러면 4의 p승, 4의 p승도 쌤 슬쩍 2의 2p승이라고 칠게. 그 다음에 더하기는 내릴게요. 더하기 내리면 4고요. 얘는 2의 마이너스 p승, 그리고 넘어가면 8이고 넘어가면 6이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괜찮아요? 그리고 2의 p승을 뭐 할 거고요? 치환할 거고. 치환했으면 당연히 범위는 써주셔야 되고요. 치환하게 되면 얘는 t의 제곱이야. 얘는 t분의 4야. 이렇게 되실 거예요. 되겠어요? 그러면 식 전체에 t를 곱하게 되면 t는 양수니까 뭐 상관없어요. 방정식이니까 뭐 또 0은 아니란 얘기 아니야. 그러면 t를 곱하게 되면 t의 3승 마이너스 6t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는 거고요. 3차 방정식 우리가 어떻게 풀더라? 어떻게 풀더라? 째려봐! 맞아요? 3차 방정식 우리가 째려봅시다. 3차 방정식 째려보면 t에 뭐 집어넣으면 0 되냐? 2 집어넣으면 0 되냐? 8 마이너스 12 플러스, 아 맞네요. 2 집어넣으면 0 되네. T 마이너스 2에 조립제법을 쓰셔서 뒤에 걸 메꾸셔도 좋고 끼워 맞추셔서 메꾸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t 제곱인데 없으니까 플러스 2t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4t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2 하나 더 있겠네요. 괜찮아요? 그럼 결국 t가 의미하는 것은 t는 2이거나 아니면 이마 근의 공식 쓰면 되겠네요. 얼마야? 2의 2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원래대로 다시 되돌려 줍시다. T가 뭐였는데 t가 2의 p승이었어요. 2의 p승. 결국 2의 p승이라는 게 2의 p승이라는 게 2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이거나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이 범위에 의해서 마이너스는 안 된다는 거 눈치채 주시고요. 그래서 p를 구하세요 그러시면 p는 얼마예요?
이때 1일 테고 이때는 로그 붙을 건데 p가 1이어서도 안 되잖아. 왜? p가 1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2의 p승 이거야. p는 뭐요? 로그 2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이거요? 와, 이씨. P 구하라는 문제야? 또라이 아니야? 뭔데? 야, 문제 좀 줘봐봐. 야, 나도 문제 좀 줘. P 구하래 진짜? 이건 다요? 아, BC의 길이 구하래. BC의 길이 구하는 거면 그냥 하면 되지. 맞냐, 돼지들아? 이 길이니까 위에서 밑에가 빼면 되지 않습니까? 위에서 밑에가 빼게 되면 2에 마찬가지로 2에 마이너스 p 플러스 2승 플러스 2 빼기 4의 p승 이걸 구하라는 이야기고요. 그럼 쌤 2의 p승 자리에 이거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2의 p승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자. 얘는 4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분의 1 플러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제곱 얘 계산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이씨, 개빡세네. 됐습니까? 에이, 근데 계산 놈들이 합시다. 괜찮아요? 설마 틀렸겠어? 설마 틀렸겠어? 괜찮아요? 이런 문제였습니다. 괜찮아요? 이런 문제였습니다. 다음 18번입니다. 아우, 졸라 긴데. 18번 문제 한번 보시면 인마가 항상 성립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얘기고요. 코사인과 사인이 섞여 있을 때는 우리가 하나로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코사인을 뭘로 고친다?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고친다. 괜찮아? 그래서 사인 제곱을 쓰면 s라고 쓰고요. 식 전체 이쁘게 정리 좀 할게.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겠네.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사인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 사인 플러스 3a의 1, 1 뒤지고 부동방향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모든 x에 대해서 인마가 성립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고요. 물론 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얘가 인수분해가 되네요. 사인 마이너스 3, 사인 마이너스 a 이렇게요. 그러면 사인이야. 사인은 뭐부터 뭐 사이? 3부터 a 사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왜? A가 더 크면 이상하잖아. A가 더 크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성립할 리가 없잖아. 사인 어떻게 3보다 크냐? 불가능하잖아. 됐어요? 자, 모든 x에 뭘 집어넣어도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인마가 성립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건 a가 뭐보다는 작아주셔야 돼요. 사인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a는 뭐보다는 작아주셔야 돼요? 마이너스 1보다는 작으셔야 돼요. 괜찮아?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이렇게 쓰면 게임이 끝날 거고요.
19번 또한 뭐 비슷비슷한 문제겠지 뭐. 19번 한번 볼까? 인마의 꼭지점이 이마 위에 있습니다. 문제는 굉장히 쉽네요. 심플해요. 꼭지점 구해서 갖다 대입하라는 이야기인 것 같고 꼭지점 구합시다. 표준형으로 이쁘게 고치게 되면 x 마이너스 코사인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꼭지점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꼭지점은 코사인 컴마 마이너스 코제곱 플러스 사제곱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괜찮아? 마찬가지로 코사인과 사인이 섞여 있으니까 하나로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코사인이 있으니까 사인을 코사인 고칠게요. 임마 1마코입니다. 됐어? 그럼 꼭지점 자체를 어떻게 고치자는 얘기야? 코 컴마 마이너스 2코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고치자는 얘기고 그대로 갖다가 대입하겠습니다. 아이씨, 대입하게 되면 뭐요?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플러스 1은 루트 3 코사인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1, 1은 고맙게 뒤져주시고 어? 그럼 슬쩍 넘어가면 2 코제곱 플러스 루트 3 코사인이 0인데 코사인을 묶게 되면 2코 플러스 루트 3은 0이니까 결론 코사인은 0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거나. 어우, 힘들어. 어? 코사인 이제 삼각방정식입니다. 코사인이 뭐야? 범위를 줘야지 녀석아. 0부터 2파이까지래요. 그러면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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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해주시고 코사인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건데 얘가 0 되는 순간 언제요? 2분의 파이랑 2분의 3파이요. 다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순간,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순간 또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고, 부호 떼고 생각하자 그랬죠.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이 되는 순간이 언제야? 코사인 2분의 루트 3이 되는 순간 30도 6분의 파이요. 그럼 우리 6분의 파이 갖고 노는데 이때는 6분의 파이 여기서 6분의 파이만큼 아니면 여기서 6분의 파이만큼. 선생님 파이나 2파이 기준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6분의 파이만큼 가는 거야. 그럼 이때가 6분의 5파이가 되는 거고 이때가 파이에서 이쪽으로 6분의 7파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괜찮아요? 네, 4개가 정답이 되겠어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오, 힘들어. 학교 이게 졸라 어렵게 돼갖고 너희는 별표 치고 넘어가는데 내가 고생인 것 같아. 아니야. 너희도 졸라 열심히 했을 거야. 어떻게 풀지 막 졸라 고민했겠지. 그쵸? 20번 보겠습니다. 양수 x에 대해서 로그 x의 소수 부분을 fx라고 하자. 지금부터 fx라는 건 로그 x의 소수 부분을 뜻해요. 소수 부분이 fx입니다. 근데 fm 플러스 6. 그럼 얘는 뭐야? 로그 m 플러스 6의 소수 부분이에요. 로그 m 플러스 6의 소수 부분과 로그 x의 소수 부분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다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얘를 만족하는 개수 좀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럼 따져볼까요? 먼저 P10. 얘를 만약 PX, 이게 PX, PX. 이 만족하는 m의 범위, m의 개수가 PX. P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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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0. X자리 10, X자리 10, X자리 10. 그러면 P10이라 하시면 fm 플러스 6, F10 이렇게 쓰실 수 있겠다는 이야기야. 쌤 말 이해돼? 얘가 의미한 게 뭐라고요? 로그 m 플러스 6의 소수 부분과 로그 10의 소수 부분, 10의 소수 부분 얼마야? 0이야? 얘가 0이야? 이마의 소수 부분 중에서 이마의 소수 부분이 0보다 작같은 m의 개수를 찾으세요 라는 이야기야. 괜찮아요? 네, 소수 부분이 0보다 작을 수는 없잖아요. 그건 약속이잖아. 소수 부분은 항상 0보다 크기로. 됐어? 그러면 이마의 소수 부분이 뭐인 거 찾으세요? 0인 거 찾으세요. 이마의 소수 부분이 0인 거 찾으세요. 이마의 소수 부분이 0 되려면, 이미 소수 부분이 0 되려면 로그 10이나 로그 100이나 로그 1000이나 이런 정수 단위로 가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 소수 부분이 딱 0 되는 거 10 되려면 m이 4면 되겠네요. 근데 m이 두 자리니까 4는 안 돼. 이 100 되려면 m이 94면 되잖아요. 94면 상관없어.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m 94 하나 존재하십니다. 괜찮아요? 자, 이런 문제고 나머지 님들 뭐 하세요? 님들 직접 한번 해봐봐. M12 있는 건 님들 찾을 수 있잖아. 왜 못 찾아? 쭉쭉쭉쭉 한번 찾아보시고. 쌤 해야 해? 정말? 아니야. 너네 할 수 있어. 쌤은 너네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그쵸? 근데 정확히 말하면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한담? 아니, 한 문제 보여주면서 하면 되겠다. P12 보세요. P12. 그럼 믿게 뭘 믿어? 내가 할 거야. P12라는 건 x자리에 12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럼 얘는 F P12, P12.
얘가 의미하는 건 f m 플러스 6 로그 12의 소수 부분 이렇게 된다고. 소수 부분 이렇게 된다고. 됐어? 그럼 여러분 로그 12의 소수 부분은 뭐야? 로그 12의 소수 부분은요? 로그 12의 정수 부분은 뭔데? 로그 10은 뭔데? 로그 10은 1이잖아. 그럼 로그 12는 1점 작아져야겠죠. 그럼 임마의 소수 부분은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 빼는 게 무엇이겨? 그것이잖아. 맞아요? 그럼 임마의 소수 부분이라는 건 얘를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예, 이것도 이렇게 써줄게. 로그 m 플러스 6의 소수 부분 이렇게. 됐어요? 로그 m 플러스 6의 소수 부분과 로그 12의 소수 부분. 12도 R로 골라. 12의 소수 부분 중에서 이마가 컸으면 좋겠습니다. 이마가 작았으면 좋겠습니다. 로그 12의 소수 부분은 뭔데? 로그 10에서 1 빼래. 괜찮아? 그럼 볼게. M이 두 자리니까요. M이 두 자리니까 기본적으로 얘도 몇 자리야? 얘도 두 자리야. 기본적으로 두 자리야. 근데 세 자리가 넘어갈 수는 있겠네. 어디서부터요? 94부터는 세 자리를 넘어가겠네요. 그러면 M을 범위를 나눠서 두 자리니까 10부터 어디까지는 94까지는 이게 두 자리니까. 그러면 로그 몇십 얼마 아니야? 정수분이 얼마야? 정수분이 1이잖아요. 그러면 이마의 소수 부분은 뭐야? 로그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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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m이 10부터 94까지는 임마가 두 자리니까요. 두 자리니까 임마의 소수 부분을 찾으려면 정수 부분 빼면 되잖아. 임마가 두 자리니까 정수 부분 얼마에 1이잖아. 그러면 결국 얘가 로그 m 플러스 6 빼기 1이 바로 임마의 소수 부분이라고요. 그럼 짱짱 뒤지고 임마랑 임마랑 비교했을 때 임마가 더 작아야 된다면 그럼 쫙 쫙 나르시면 되니까 m 플러스 6이 12보다 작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슬쩍 넘어가면 m은 6보다 작았으면 좋겠고요. m이 6보다 작은 건 없죠? 괜찮아? 다음 임마가 m이 94보다 크다면 어떻게 되냐? M이 94보다 크면 두 자리니까 99까지겠네요. 그럼 얘는 세 자리야. 얘가 세 자리라는 건 정수 부분이 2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임마의 소수 부분은 로그 m 플러스 6에서 정수 부분 얼마? 2를 빼는 거예요. 이렇게 되더라고. 괜찮아? 그럼 슬쩍 넘어가면 1이야. 그러면 로그 m 플러스 6은 로그 12 플러스 1이니까 로그 120 그러면 되겠네? 얘가 120보다 작으면 돼요. 그 뭐야? 94를 넣어도 되고 95를 넣어도 되고 96을 되고 97, 114까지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114도 없잖아. 그 뭐야? 94부터 99까지 어떤 애를 집어넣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아요? 얘를 만족하는 건 한 개도 없는데 얘를 만족하는 건 94부터 99까지 싹 다 된다고요. 쌤 말 이해돼? 그치.
B, B. 뒤에 건 님들이 한번 해보세요. 정수분과 소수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선생님, 정수분과 소수분 항상 고민 중이에요. 정수분과 소수분이 약화되면서 아직 쌤이 여러분들 알려드려야 될 내용도 사실 있거든요. 근데 시험에 나올까 안 나올까 고민한다고 일단 알려드리진 않았는데 조만간 우리가 수업하게 되면 이 소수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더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만 기준으로 한번 뒤에 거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